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, 제가 오늘 이걸 풀어볼 건데요. 제가 오늘 이걸 풀어볼 거예요. 먼저 어떻게 하는지 가르쳐 드릴게요. 그리고 이지후의 수학클럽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음, 뭐, 먼저 은혜가 생각한 소수는 영 점 일이 육십오 개가 있었죠. 그래서 영 점 일이 육십오 개가 있으면 몇, 뭘까요? 육십오 개가 있으면 그치요? 가 있으면 육 점 오지요. 뭐야? 음, 현우가 생각한 소수는 일의 자리가 칠이고 소수 첫째 자리수 자가 삼인 소수 한 자리수래요. 그럼 뭘까요? 음, 그럼 뭘까요? 생각을 해봅시다. 소수 첫째 자리수가 삼. 그럼 칠 점 삼이죠. 칠 점 삼. 됐어요. 두 소수의 합은 무엇일까요? 그럼 육 점 오 더하기 칠 점 삼은 십삼 점 팔이죠. 여기 십삼 점 팔 적으면 되고. 습니다. 이제 다음 문제를 또 뵈러 오겠습니다. 안녕. 구독과 좋아요 팡팡팡.